첨단 기술을 이용한 한국산 친환경 가로등이 밴쿠버 밤길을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의 LED 가로등 제조업체 유양 DNU와 코트라 밴쿠버 무역관은 어제 자사의 기술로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밴쿠버시에 시범 설치된 발광 다이오드 가로등 설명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공개된 가로등은 이전에 설치된 나트륨 등 대신 전력을 적게 쓰고 관리도 쉬운 제품입니다. 예전과 비교해 도로가 훨씬 밝아졌습니다. 행사에는 광역 밴쿠버 내 9개 시 관계자와 가로등 유통 및 설치업체 등 80여 명이 모여 친환경 사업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들은 전시된 제품에 손을 대 온도를 확인하고 두께를 재보는 등 세심한 면까지 확인했습니다. 가로등이 시범 설치된 밴쿠버시 도로관리국 담당자도 한국산 가로등을 설치한 후 지금까지 문제가 없었다며 만족을 표시했습니다. 유양 DNU 김상옥 대표는 비가 자주 오고 새 배설물이 많은 밴쿠버 특성에 맞게 효율성을 높이고 방수 오염 방지 기술을 적용한 가로등이 납품됐다며 밴쿠버를 시작으로 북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제 캐나다를 이제 선정한 이유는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체육관 설비라든지 항만시설이라든지 스키장에는 굉장히 높은 와테지 등을 쓰고 있습니다. 절감을 시켜주기 위해서 저희는 캐나다 시장을 한국.
밴쿠버 시범 설치를 계기로 한국산 가로등의 북미 대륙 진출에 환한 불이 켜질지 여부가 기대됩니다. ALLTV NEWS 이광호입니다.